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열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 말씀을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하십니다. 성령의 검은 공격하는 무기입니다. 공격 무기가 바로 성령의 검인 것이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 양면 모두 날이 선 검입니다. 이 날이 선 검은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고도 남습니다. 마귀는 성령의 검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주님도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어떻게 하셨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절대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귀에게는 그 어떤 무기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만이 물리칠 수 있는 무기인 것이죠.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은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 어떤 검보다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로고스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레마라는 특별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마의 의미는 자신에게 충분히 소화되고 적용된 로고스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명검을 만드는 사람을 도검장이라고 합니다. 불순물이 많은 철을 1500도의 용광로에 넣어 순수한 철로 만들고 900도에서 몇십 차례 넣고 빼고 하면서 망치로 두들기는 담금질을 하죠. 망치로 두들겨 펴고 다시 접고 다시 두들기고 하기를 수백 번에서 마텐자이트라는 그런 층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야 강하면서도 부러지지 않는 명검이 탄생하는 것이죠. 레마가 그런 의미입니다. 로고스의 말씀을 명검으로 만든 것이 레마인 것이죠. 그런데 칼을 칼집에 넣어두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칼을 칼집에서 빼내서 휘둘러야 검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명검을 칼집에서 뽑아 싸워야 합니다. 명검이 누구의 손에 쥐어졌느냐에 따라 명검의 진가가 달라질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 잘 쓰셔야 합니다. 명검을 재워두지 마십시오. 말씀을 재워두지 마십시오. 골로새서 3장 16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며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일꾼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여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풍성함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르치고 권면하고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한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풍성함으로 다른 사람, 이웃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말씀은 지식으로 머리에 쌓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행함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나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삶 속에서 행하며 세상을 이기고 나아가 충실한 복음의 일꾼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